안녕하십니까, 구디호 복선장입니다. 오늘도 아침 아침에 나와봤습니다. 오늘 회사 출근하듯이 배에 딱 출근해가지고 후다 좀 열고, 자, 지저분한 데 있는가 다시 확인하고 배 좀 바람 좀 불고 이래서 점검 삼아서 놓았습니다. 자, 항상 뭐 놀 때는 배 놀고 있습니다. 이리저리 하려고 자르고 이거는 손 좀 봐야 되겠네. 자, 깨끗하게 청소해놨습니다. 청소해놨고 할 거 있으면 치우고, 더러운 데는 치우고 싹 정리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유, 바람이 많이 날렸네. 이것도 정리하고, 요 오늘 나중에 그물망 싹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가 산난 거로 바꿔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찍찍이네. 피스를 좀 찍찍이로 짝짝짝 해보면 되네. 피스 풀고 다시 한번 잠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하고 물통도 깨끗하고, 자, 깨끗하게 정리해 놓고 싹 지붕 위에도 좀 청소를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자, 보드레 보드레 보드레를 여기다 놔놓고 이렇게 오래 하고 있습니다. 복선장 일상 이것도 바꾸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받침대 고무 하도 더러워가지고 좀 깨끗한 놈으로 바꾸고 있습니다. 고무. 자, 이리저리 배에 와서 꾸준하게 일하고 있습니다. 한번 배에서 일하는 거 그라인더도 충분했고, 어, 받침대 받쳐놓고 일하는 영상 한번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뭐라도 하고 놀고 있습니다. 많은 감시 좀 부탁드립니다. 할 일이 태산이네요. 요거 싹 바꿨고, 바꿨기 전 사진 싹 하고, 이것도 그라인더 좀 자르고, 바꿨고 전 바뀌고 나서 한번 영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니는 가서 그물망 바꿨고 지붕 위에 물 뿌리고 그래 보려고 합니다. 자, 뒤에 이렇게 준비하고, 이 까마귀 새끼들 때문에 까마귀들 계속 와서 미치겠네요. 한번 어찌 해야 되는데 또 쫓겨요. 두 개 있네. 정리정돈 한번 싹 하고 한번 영상 같이 모아 보겠습니다. 점심 식사 하셨습니까? 점심 먹고 와서 받침대 중합 튜브 다 교환해 놨습니다. 이제 낚싯대 키스 안각으로 중합 호스 좋은 거 이중짜리 보이시죠? 파란 거 안에 검은 거 키스 안각으로 조사님이 소중한 낚싯대를 위해서 싹 앞자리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싹 해놨습니다. 자, 예쁜 파란색으로 싹 바꿔놨습니다. 오늘 이거 한다고 한 개, 한 개, 한 개 끝내고 한 개 끝내고 전체적으로 다 끝내놨습니다. 자, 이제 뒤쪽에 그물 망 싹 앉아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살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리 돼 가고 있습니다. 앞쪽 일 번 자리 선반대도 하나 만들었고, 어저께 앞자리는 항상 낚시하다 보면 선반대가 없어서 만들다 만들다 만든다 하다가 깜빡하고, 이번에요 일 번 자리도 밑에 선반대 있습니다. 집어등하고 싹 쓰십시오. 여기도 그렇고 앞자리 우측 일 번, 좌측 일 번 이렇게 싹 선반대 만들었습니다. 자, 자 만들었습니다. 여기도 용접을 밑으로 이렇게 달아 가지고 선반대를 만들려고요. 일 번 자리에 선반대가 없어 가지고 이 번 자리에는 선반대가 있는데 또 환치할 때도 그렇고 삼각형을 만들어 갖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이따 혼자서 만들고 촬영하고 이러려고 그게나 거치대로 놔놓고 해야 되는데 음성도 안 들어가고 이러기니까 만들어 놓고 또 영상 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용접기 여기서 꺼내 가지고 후다도 오 분에 말리고 있습니다. 용접기 안에 있죠. 용접기 오일 뭐 자실한 거 후다 통알이 많습니다.
꺼내 가지고 잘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앞전 그물망 떼고 새거 교환했습니다. 이렇게 주머니 기능도 있습니다. 이렇게 차량용 트렁크용, 예, 이렇게 찍찍이가 되죠. 이렇게 배는 이렇게 다 그물로 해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 파도 칠 때 엎그러진다 해야 되나? 경상도 표준말은 쏟아진다. 표준말은 쏟아진다. 경상도 표준말은 엎그러진다. 엎그러지죠. 그래서 이렇게 여는 대로 뭐 여도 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싹 마무리 지났습니다. 깔끔하네요. 해놔나니까 지저분한 기분이 없어지네요. 자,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저 받침대도 해놨고, 이제 요것도 고정시키면 되네. 커피 이거 넣는 것도 다 고정시켜놨고, 커피는 여기 온수통도 깨끗이 씻어놨고, 이제 청소만 싹 하면 됩니다. 기관실도 한번 오늘 쉬는 날 뒤다보고 매트는 닦아놓고, 항상 매트 닦아놓고 환기해놨고 싹 준비하고 있습니다. 형님 아우들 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, 구디호 복선장입니다. 오늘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좀 손보고 있습니다. 미흡한 점, 오래되고 미흡한 점 손님들을 위해서 받침대 싹 다 바꿨습니다. 키스 안 가고 고무로 다시 입혔습니다. 낚시 받침대는 그대로인데 피복 중화 중화 튜브 비싼 걸 바꿔놨습니다. 깨끗하게 낚시대 키스 가지 말라고 전체 다 바꿔놨습니다. 그리고 일 번 자리 앞에 소품 나는 데가 없다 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잘라 가지고 소품 놓은 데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도 반대편 일 번, 좌측 일 번도 소품대 하나 만들고, 여기 공간 보이죠? 빈 공간 여기도 하나 소품 남는 통으로 자 그라인더 잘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사님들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. 더욱더 업그레이드하고 더욱더 친절하게 선장 사무장 다가갈 수 있는 구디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바리바리 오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용접을 하고 나면 무조건 물로 주십시오. 안 주면 배가 불이 나는 경우 많습니다. 불똥이 어디를 튀가지고 뭐냐, 용접하고 나서는 기본 십 분에서 삼십 분 기다리다 가셔야 됩니다. 옛날에 저, 저도 배 일할 때 기간다이 작업하다 용접 뛰가지고 식사하러 가고 나면 간혹 불 나는 경우, 배가 홀빡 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항상 용접 작업하고 나면 무조건 물 주고 한 삼십 분 기다리다 가십시오. 최소 삼십 분. 그렇게 하면 아무 이상 없이 배를 깨끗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. 항시 화재가 제일 무섭습니다. 배는 항상 화재 조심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마치고 집으로 들어갑니다. 항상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는 구디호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